유료 강의를 유료 과정으로 전환하는 스피치의 일곱 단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강의를 유료 과정으로 전환하는 스피치 단계라고 하지만은 사실 판매를 위한 스피치예요. 판매를 한다는 거는요, 사람들을 감정적으로나 혹은 이성적으로 설득을 하는 과정이 들어가줘야 돼요. 왜냐면 어느 누군가는 굉장히 우뇌형이고요. 이거 완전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이러면 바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 같은 사람. <laughs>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먼저 어필을 하는 경우 이렇게 팔리는 경우가 있고요. 또 좌뇌형이죠. 더 분석적이고 정확한 숫자를 보고 싶고 이게 내가 믿을 만한 것인가 하는 것을 증명을 해줘야 되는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판매를 위한 스피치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사람들이 감정적으로나 이성적으로 체계적이고 설득적으로 말을 해주는 단계를 말을 해요. 일곱 단계. 그것을 받아들여지는 거. 그래서 판매를 위한 스피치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되는 거는 무료를 유료로 혹은 판매하는 것 자체를 얘기를 하기도 해요. 내가 뭐 어떤 설명회를 했다. 그러면 그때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 키워드가 전환이에요. 전환. 그 다음에 스피치가 나오죠. 이 네 가지 단어 중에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뭔지 한번 골라주시겠어요? 네 개 중에 내가 볼 때 이 네 가지 단어 중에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뭔지 한번 적어주세요. 봅시다. 전환, 스피치, 유료, 전환, 스피치, 유료. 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요, 전환입니다. 유료든 무료든 어떤 전환이 항상 필요하거든요. 무료가 아닐 수도 있어요. 유료에서 저가의 유료의 과정에서 중가의 유료의 과정으로 올라가는 스피치를 할 수도 있고요. 중가의 유료에서 고가의 유료로 갈 수 있는 전환을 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전환이에요. 이거 넣을까 말까 엄청나게 고민을 하다가 넣었는데요. 산수를 조금 해봅시다. <laughs> 백 명에게 무료 강의를 합니다. 오 퍼센트가 전환이 됐어요. 몇 명이 신청했을까요? 네, 다섯 명. 맞습니다. 다섯 명이 되었죠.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그 다음 넘어갑니다. <laughs> 다섯 명이 만 원을 하는 강의를 신청한다고 치면 오만 원이겠죠. 다섯 명이 십만 원을 하는 유료 과정으로 전환이 된다면 오십만 원을 번 거죠. 다섯 명이 했는데 백만 원의 과정이라고 쳐보세요. 그러면 오백만 원을 번 거죠. 자, 여기까지 괜찮습니다. 그죠? 근데 이거를 거꾸로 해봅시다. 앞에서는 저희가 얘기한 게 오, 다섯 명에 대한 거였잖아요. 근데 지금 이거는 거꾸로 해볼게요. 다섯 명인데 일만 원씩 팔아서 오만 원, 다섯 명인데 십만 원씩 팔아서 오십만 원, 다섯 명인데 백만 원씩 팔아서 오백만 원이 됐잖아요. 이걸 거꾸로 해봅니다. 한 명한테 오만 원을 판 거랑 한 명한테 오십만 원 판 거랑 한 명한테 오백만 원 판 거랑 같죠. 근데 이거를 얼마나 자주 팔았을까에 따라 가격이 또 달라진다라는 거죠. 앞에 예를 들어 다섯 명이 일만 원짜리를 했을 때 판, 판 가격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하루에 오만 원이라고 쳐봐요. 그러면 이거를 삼십 번을 하면 한 달이죠. 그러면은 하루에 다섯 명한테 파는 게 쉬울까요? 오만 원짜리를 한 명한테 파는 게 빠를까요? 오만 원짜리를 한 명한테 파는 게 더 빠르겠죠. 그쵸? 그래서 이 전환을 할 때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바로 뭐냐? 이 사람 수하고요. 가격하고요. 횟수. 이게 저희가 판매를 하는 데 있어서 매출을 늘리는 세 가지 요소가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한 명한테 오만 원을 팔아서 삼십 번을 팔면 백오십만 원이 나와요. 다섯 명한테 오만 원을, 만 원을 파도 백오십만 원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은 숫자적으로 봤을 때 다섯 명한테 파는 것보다 한 명한테 파는 게 훨씬 더 쉽다라는 거죠. 어, 보면은 보통 원하는 매출 일 년 일억 달성하는 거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꽤나 있으세요. 그거 같은 경우에 만 원짜리를 팔게 되면 만 개를 팔아야지만 일억이 나와요. 한 달에 팔백삼십삼 명한테 팔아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반면에 십만 원을 팔잖아요. 그러면 천 개만 팔면 돼요. 천 개가 작냐? 아니거든요. 안 작거든요. 근데 이거를 한 달로 계산을 하면 팔십삼 명이에요. 그러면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쉽지 않나요? 백만 원짜리를 팔아요. 그럼 아, 백 개만 팔면 돼요. 그러면 한 달에 팔 점 삼 명만 팔면은 일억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것을 만드는 데 있어서 저희가 뭔가를 판매를 할 때 이 말씀드린 것처럼 가격을 높이고 수량을 높이고, 그러니까 인원, 그쵸? 매출을 늘리는 데는 일단은 돈에 대한 미안함 가지시면 안 되고요. 인원수, 그쵸? 몇 명한테 팔 것이냐 곱하기 판매 가격, 얼마에 팔았느냐 영향이 끼치고요. 그리고 한 번 더 들어가는 것이 빈도수예요. 판매 빈도수. 이 세 가지 중에 하나 혹은 세 개를 다 바꾸면 매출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겠죠. 수익화가 이제 자동화로 만들 수도 있고 혹은 내가 가격을 높여서 직접적으로 대상을 앞에 놔두고 팔 수도 있고. 그래서 종류는 다, 다, 다양하게 있을 수 있다. 근데 그 숫자에 대한 개념을 좀 갖고 가져가자는 거죠. 그래서 이게 내가 십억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또 계산이 바로 되지겠죠. 그런 식으로 되면 됩니다.
이 숫자에 대한 거를 조금 개념을 보고 내가 무언가를 판다고 하면은 전환율이라는 것이 그만큼 얼마나 누구한테 파느냐, 그리고 가격이 얼마이냐, 그게 얼마나 자주 팔리냐, 이 세 가지를 고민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강의를 하면서 무료 강의를 하든, 그러니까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간에 항상 고민을 해봐야 될 게 얼마에 팔 것이냐, 몇 명이 올 것이냐, 얼마, 일 년에 얼마나 자주 할 것이냐, 이 세 가지 요소를 생각을 꼭 하시고 빈도수를 결정을 하시라는 거죠.